안녕하십니까, 다한다 삼천리의 이병헌입니다. 오늘 어제 잠을 못 잤습니다. 2시부터 그냥 유튜브 보고 인스타 보고 틱톡 보고 어떻게 하면 물건을 팔을까. 근데 무조건 영상만이 살 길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와, 이거 진짜 이 스트레치 필름 수동 랩핑기라고 하는 것 같은데, 와, 이거 진짜 내가 써보진 않았지만, 와, 이게 이렇게 돌아가니까 너무 좋다. 이게 너무 이렇게 잘 빠지질 않아요. 돌아가니까. 동순이 형! 동순이 형! 임대리님, 아니, 임차장님 이거 빨리 잡아있죠. <laughs> 아, 이제 걸어요. 시범 저기요. 네. 아, 이게, 예, 그거 아무 데나 끼워요, 그냥. 이거 근데 왜 똑같아, 이러냐. 아, 이거 딱, 이거 딱 뜯어버려. 아니, 이거 뜯더라고, 이거. 이거 아까 찍혔네. 아까 직접적으로 한다고 해서. 네, 됐어요. 봐봐, 이게 돌아가니까 되게 편한 게 딱 잡고 잡는 데가 딱 있네, 이렇게. 자, 힘을 주면 힘을 주고, 그냥 저리 가요. 저기 앞으로 어때요?
아, 좋네.
한번 돌리기도 해.
그동안에는
돌려서 한번 해봐. 돌려서. 봐봐.
옛날에는 이게 예, 막 그냥 손 아프고 힘들고 하는데 얘는 그냥 자연스럽네.
손이 되게 아팠어. 야, 그냥 잘 돌아가. 잘 돌아가. 역시 새로운 제품이 팔리는 이유가 있어. 와. 이게 봐봐. 막 지멋대로 돌아가니까 이거 한 손으로도 이렇게 할 수 있어.
사장님
랩을. 그래서 이 현장에 쓰시는 내가,
위로 한번 해주세요.
예? 이게 한 손가락으로 할 수 있는 정말 좋은 이 랩핑기가 생겼어. 와, 많이 좋아진다. 뭐 손가락으로 해도 되고.
예.
그리고 여기에 옵션으로 이런 칼을 줬어요. 여기서 칼을. 됐어, 그만해도 돼. 테이프 갖고 와. 이거 옵션으로 칼을 줬으니까, 오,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좋네요. 이 랩핑기 케이스 좀 한번 갖고 와보세요. 두 개만.
상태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껍질을 까면 이거를 빼가지고 해서 이렇게 감아서 막 가는 거예요.
선물 이게 아까 칼도 있고 자르는 칼도 있고.
여기에 예, 칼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데, 요게 칼이 요렇게 되어 있네요.
예, 한번 뜯어보세요. 하나 더 뜯어보세요. 두 개 정도 만들어 놓게.
네.
개봉박두.
이렇게 뜯으면
야, 이게 진짜, 오, 그렇게 무슨 저기.
이렇게 돼서 칼, 여기다가 랩을 쭉 껴가지고 너무 돌려가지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속에 이렇게 돌아가니까, 오, 너무 편한 거야. 한 손가락으로 돌릴 수 있어.
네. 그래서 그냥 갈 때는 쫙!
현장에서 계속 돌리. 예, 어디서 사요?
다다 삼천리 종합상에서 사러 오시면 됩니다.
온라인 구매도 가능하죠?
네, 온라인 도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역시 정리정돈의 달인. 아, 테이프 랩핑기를 한번 더 써보자고요. 스톱. 좀 올려요. 스톱.
더 내려도 되는데. 키가 안 나.
아, 예. 영상에 다 나왔어. 나 그대로 올릴게요. <laughs> 아니야, 농담이야.
네.
빨리 인상 웃으면서 영상 찍을 때 웃으면서
이거는 확실히 이렇게 해서 나아요, 이게.
한 바퀴 돌려. 이거는 한 사람이 한 바퀴 돌려, 한 사람이. 그리고 저까지 와. 일리 와서 일리 바꿔, 일리 와, 형님. 이거 썼을 때는 이게 나. 그래, 받아줘, 거기서 한번. 예? 진짜 손이 어떤 것 같아요, 형님? 자, 봐봐. 땡겨봐.
이렇게 하면 힘들다.
아, 그냥 안 돌려도 돼. 그냥 돌려. 그렇게 왔다리 갔다리 안 해도 돼.
제가 생각했을 때 안 들어가면은 자기가 이거 땡길 수가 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근데 어떻게 설명해봐, 설명.
그래서 내가 보는 게 이게.
랩 감는 기술 봐봐.
봐봐. 봐봐.
<laughs> 맞잖아, 그게 맞아.
아니지, 이렇게 하면은 땡기면 이게 돌아, 이게.
예. 예.
이렇게.
뭐를?
이 상태로 하게 되면 땡기게 되면은 내가 이걸 세게 힘을 이게.
예. 아, 힘을 받을 수 있다. 그렇게 주라는 소리야. 형, 일리 다시 가봐, 일리.
이 상태, 그래서 내가 항시 이렇게 이 상태란 말이야.
예.
왜?
오케이, 오케이.
땡겨가지고 탁 이게.
역시 전문가, 전문가. 역시 봐봐.
여기서? 예.
돌리지 말고 그냥 그렇게 당기라고, 그렇게.
예, 아니, 돌리지 말고.
야, 오늘 영상 맞아, 맞아.
아니.
그렇게 당기는 게 맞지, 이렇게.
봐봐요. 이걸 이렇게 보지 말고 이걸 당기면서 감으라고 이렇게.
아, 역시 신입은 혼나면서 배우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신입은 혼나면서 배우는 겁니다.
땡겨서? 예.
<laughs>
예, 이렇게 당기면 이게 탱탱하단 말이에요, 이게.
아, 오늘 랩 감는 기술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계속 내가.
예.
봐봐요. 그래서 내가 당긴다, 이게.
이렇게 땡기라고.
예.
야, 이게 그 기능도 좋네.
유튜브 사장 부장님이 자꾸 말을 많이 하는.
<laughs> 긴장이 있다, 긴장. 이제 그만. 저 칼, 여기 칼 한번 써봐, 칼. 아, 칼 필요 없네. 테이프 붙여, 테이프, 테이프. 잘랐어, 벌써 테이프. 테이프를 한번 쫙 붙여서. 자, 고객한테 만나러 갑니다. 장거리 또. 가스차.
형, 이거 랩 안 감어?
안 감어.
안 감어? <laughs> 그래야 2단까지는 까대기 하는 데는 감지 마. 랩핑기를 쉽게 쉽게 감아서 좋긴 좋은데, 예, 오늘은 선풍기가 나가 있습니다. 벽걸이 선풍기 24인치, 그리고 스탠드형 30인치 선풍기 필요하신 분은 다한다 삼천리로 문의 바랍니다. 더 더 더 더 더 더 너무 붙이지 마요. 됐어요.